그럼 이 가게가 몇 번째야?
이 가게가 100군데가 넘었으니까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 하도 많이 돌아.
어, 나, 그 나이트를 왜 이렇게 옮겨 다닌 거예요? 그러면 적응 못 했다는 거 아니야? 자, 오늘은 저기 저 지방에서 웨이터 하나가 이제 어, 상봉동까지 입사를 했는데 어, 너무 열심히 하는데 아직 그 서울에 대한 인맥도 없고 학연 지원도 없고 해갖고 어, 나이트 생활 20년 했는데 닉네임 아줌마라는 닉네임은 처음 봤어요. 어, 그래갖고 나는 한, 한 50대 주부인 줄 알았어요. 예. 아줌마 어디 계세요? 아, 오늘은 어, 상봉동 한국관 아줌마네 집에 방문했다. 반갑습니다. 어, 상봉동 한국관 웨이터 아줌마나 집에 아줌마. 닉네임 아줌마. 아, 또 담배 쪘네 막 저 담배 그냥 막 해갖고 이제 예. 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담배 쪘네. 방꼼 냄새. 그다음에 비듬. 아가리 똥내. 무지하게 냄새가 많이 났다. 어, 3시 19분이에요. 이때 기상을 하세요? 이제 밤일하면서?
2시쯤 일어나지, 2시쯤.
아, 2시 일어나서 그럼 뭐 하세요?
TV 좀 보다가,
예. 아, 혹시 미혼이세요? 아니면 저 혹시 아, 갔다 왔어요?
예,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아, 그럼 잔스라의 자녀분도 있고?
예.
아니, 그 어디 고향이 어디예요?
고향이요?
예.
부산이요, 부산.
아, 부산. 그럼 서울에 온 지는 얼마 됐어요?
한 10년?
아, 10년.
10년.
아, 그 사투리나 애가 아직 안 고쳐졌네.
제 안 고치지?
아, 뭐 샤워는 안 하세요?
저는 집에서 씻어본 적이 없는데 항상 저 사우나 가는데 사우나 한 번, 단 한 번도 집에서 씻어본 적이 없어.
그럼 어디서 씻어요? 아, 사우나? 어, 사우나. 아, 아, 그래요?
단 한 번도.
여태 태어나서?
예.
이유는 왜? 아줌마 그는 47년 동안 집에서 단 한 번도 어, 목욕탕 목욕을 해본 적이 없다. 항상 목욕탕을 이용했다.
무조건 사우나.
대중 목욕탕. 아, 수많은 남자들 사이에 그거를 희열을 느끼면서 자기 물건이 큰가 작은가 항상 확인을 하며 대중 목욕탕을 이용한다.
땀 빼는 게 습관이라서 땀을 안 빼면 그날 일을 못 해가지고.
나는 오늘도 그가 궁금하다.
땀 빼는 게 습관돼가지고 땀을 안 빼면 그날 일을 못 해가지고
아, 그럼 한 달, 하루에 사우나비가 얼마죠?
만 원, 그러니까 한 달, 한 달에 한 30만 원.
만 원. 한 달에 30만 원. 여기 월세 40, 한 달에 고정 70은 깨진다.
예, 무조건 무조건.
아, 그럼 핸드폰 공과금 해갖고 어, 한 달에 100은 무조건 깨진다. 근데 혼자 사시니까 뭐 큰 부담은 없겠네요.
깨지죠, 깨지죠.
술은 드시잖아요.
술은 한, 한 잔도 안 먹어요, 솔직히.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술, 술, 소주도 태어나서 한 잔도 먹은 적이 없어요.
아, 술 먹으면? 아, 아니, 아무튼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출근 준비. 아, 웨이터 가운을 입고 다니신다.
아, 저는 절대
근데 그리고 밖에 PR 할 때 또 그런 복장이 따로 있잖아요.
있지, 가게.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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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하랄 때 가게 복장은 따로, 따로 있고. 저는 항상 루틴이 이, 이 옷 입고 365 이렇게 입고 365 뭐 입고 와야 되고 그게 내가 몸이 배겨가지고 다른, 다른 행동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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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근데 어, 봐보세요, 피디님. 어, 바지가 탐 브라운이네.
어, 어.
어, 예.
아니요, 이거, 이거 저기 3만 원 주고 샀어요, 3만 원.
예. 어디서? 아 3만 원? 이거 3만 원을 어디서 팔아요?
이거 그 국제시장 이런데 옛날에 부산에서 3만 원 주고 샀어요.
탐브라운이. 아 부산 국제시장? 황정미 거, 아 이게 탐브라운이 3만 원 판다고?
이제 3만 원, 3만 원, 3만 원.
벨트도 까르띠에야. 아 페레가모.
이거는 아니 이거는 솔직히 어디서 샀냐면 가게 상봉동 한국관에서 후문에서 있는데 나이트 그 DJ한테 판다고 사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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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얼마예요?
18,000원.
나 왜 안 불렀어?
이거 18,000원.
야, 핸드폰 케이스도 탐브라운이야.
오, 3분.
핸드폰 케이스 탐브라운.
아니 이거 이거 13,000 주고 샀는데.
아, 야, 그리고 목도리도 버버리다.
어.
버버리. 나름대로 부자시네요.
아니 부자가 아니고 솔직히 다 레플이에요.
예. 아, 다 이미테이션.
예. 예.
아,
솔직히 레플이나 진짜나 똑같죠 뭐.
그렇죠. 뭐, 이제 사람 사는데.
예.
아, 팬티도 다 캘빈 클라인 다. 이건 정품이죠.
아 이, 이것도 레플 같네.
빤스까지 다 이미테이션.
예, 예.
왜 이렇게 이미테이션을 좋아하세요?
예? 좀 싼 거 사는 거 좋아해서.
아, 싼 거 명품 입고 싶고 돈은 없고 그래서 이미테이션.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명품을 명품을 사고 싶은데 돈을 없고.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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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 이집이 씨, 뭐야 이거 루이비통이네 이거는.
아 이런 거는 어?
예.
그냥 긴데 이거 옛날에
좀 긴데요.
이거는 이거 어디서 샀어 이거?
나도 이거 국제시장 다 산 거야 옛날에.
아 부산의 국제시장에 이런 게 다 이런 이런 아 이 동 이 동대문처럼 노란 천막 이런 거 어.
에, 다, 다 봐라, 다 봐. 그거 싹 다 있어, 싹 다 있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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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웨이터의 생명은 가오다. 근데 우리 아줌마는 레플리카. 아, 돈이 없어서 이런 걸 좋아한다. 언젠가는 아줌마가 명품을 입는 그날까지 응원하고 싶다.
잠은 보통 이제 몇 시간 주무세요?
한 6시간, 7시간?
어 퇴근하면 이제 몇 시에 퇴근하시는 거죠?
퇴근하면은 한 3시 반.
예. 예.
집에 오면은 나 바로 와요, 바로.
아, 일 끝나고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직장 동료들이 어, 술 한잔 먹읍시다.
바로, 무조건 바로. 아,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아, 안 먹어요, 안 먹어, 안 먹어.
아, 혹시 정말 죄송한데 아줌마 씨.
예.
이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궁금한데 이제 예, 한번
예. 이거, 이런 목욕용품. 치약, 칫솔, 뭐, 이런 모, 목욕용품, 목욕용품.
어, 치약 칫솔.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어.
화장품. 다 목욕용품, 목욕용품.
모형용품이 뭐야?
목욕용품.
아, 목욕용품.
그 목욕품, 목욕, 목욕탕 쓰는 거.
나는 모형용품이라 해갖고 그냥 그냥 모형으로 갖고 다닌다.
아니, 아니, 아니. 목욕, 아니, 아니, 아니.
아, 뭐.
이, 아니, 이거는 다, 이건 다 목욕, 목욕탕에 쓰는 거, 목욕탕에 쓰는 거.
아, 근데 머리 여기 새 집이 새 집이 참 많이 주셨네요, 여기.
아, 이거, 일어나면 바로 이제 안 씻고 나오니까.
어. 아, 근데 이, 이 헤어스타일은 어떤 헤어스타일이에요? 이게?
이거 투블럭으로 잘랐는데, 좀 어려 보려고.
아, 옛날.
어려 보이기 위해 투블럭을 했지만 항상 머리는 새집이 젖어 있다.
근데 이제 웨이터 생활하면서 돈도 많이 벌었을 거 아니야.
아, 돈 많이 벌었죠, 돈 많이 벌었죠.
지금도 많이 있어요?
지금은 돈이 없죠.
왜, 왜 도박이나 이런 건 안 하시잖아요.
도박한 건 아닌데, 제가 저, 이혼하면서 집을 샀는데, 양육비를 내서, 양육비를 주- 주는 대신 집을 3억 얼마짜리 줬죠.
예. 어. 어, 어. 예. 아, 그, 저, 저, 저.
그 양육비가 없, 아, 주는 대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집을 준 거지, 집이.
그러니까 위자료로, 아, 위자료로, 그러니까 양육비를 이제 안 주고 그냥 집을 주겠다.
내, 그렇지.
아, 그래서 이제, 어, 아, 예.
집으로 이제 퉁을 친 거지. 사우나, 맨날 가는 사우나.
아, 할인 안 해주나요? 맨날 오는데?
어, 할인 안 해주더라고 여기는.
아, 할인 안 해주고?
예, 안 해줘.
원래 웨이터 밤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 사우나를 되게 좋아해. 반신욕 이렇게 해갖고 아, 운동하기 싫고 땀을 흘- 빼고 싶고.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 여기 한 얼마나 걸리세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 한 사, 한 시간?
한 시간? 알겠습니다. 사우나 하고 이제 나오시고 어, 나오실 때 전화 한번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 가게가 몇 번째야?
이 가게가 100군데가 넘었으니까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 하도 많이 돌아.
어, 나, 그 나이트를 왜 이렇게 옮겨 다닌 거예요? 그러면 적응 못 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적응을 못한 것도 있는데 일하고 있으면 아- 아는 사람들이 여기 괜찮다 하면서 귀가 얇아가지고 저쪽 갔다 저쪽 갔다 제가 울릉도까지 들어가 봤는데 어, 들어갔어요.
예. 예. 아. 나이트 울릉도까지 근무를 하셨다고?
울릉도 들어가 울릉도 들어가가지고 해관까지 일해봤어요.
어.
해관.
아, 그러면은 내공이 엄청 쌓였을 거야, 아마. 어, 나이트클럽에 근무한 지 27년이었으면은 엄청난 내공, 어, 부킹 노하우, 뭐 성공법, 이거는 빠꿈일 거네요, 예.
아 제가 그런 거는 제가 또 빠삭하죠. 완전 나이트에서는 오래 일하다 보니까 이 가게 저 가게 너무 오래 일하다 보니까 그 가게에 맞게끔 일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뭐.
예. 예. 근데 왜 며칠 전에 손님한테 X이라고 그랬어요?
예?
며칠 전 아줌마는 남자 한 명에게 고름을 당했다. 부킹을 100번을 해줘도 계속 캔들캔들 여자 주세요 여자 주세요. 결국 아줌마는 해서는 안 될 말을 했다. 시발.
자기 스타일은 육덕진 여자를 좋아한대요.
예. 예.
근데 가게에 육덕진 여자가 없었어요.
어.
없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만드냐고.
예.
그- 그런 이야기인데 손님 손님들 취향대로 맞춰가지고 해드리고 싶은데 아 손님들이 자기만의 확고한 여자 스타일이 있잖아요.
예. 아, 그런데, 아. 예. 아. 예. 그러니까 자기 이상형을 계속 해달라.
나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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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웬만한 못생긴 애들은 다 뺀지 놓고. 아.
가서 이제 청소하고 점호하고 예 회의 회의
예, 청소하고. 점호? 아, 회의. 아, 점호. 예. 일단, 예, 출근 잘하시고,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이따 뵙겠습니다.
예. 예, 출근 잘하세요.
예.
예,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예. 아, 여태까지 웨이터 생활하면서 이제 아줌마만.
가지고 아, 나 무조건 아줌마지 무조건
어.
아줌마 이유가 뭐예요?
어필할 수 있는 캐릭터.
예. 이런 건 어디, 이건 옛날 할머니, 시골 할머니 종류인데.
저는 그렇죠. 예, 꽃신 신고 이거는 또 제가 또 제작을 해가지고 머리띠까지 해가지고
예. 어.
치마도 입고.
그럼 그럼 이, 이 구찌도 그러면 같이.
아 이거 구찌 이거 8천 원 주고 산 거지 8천 원.
예.
이게 8,000원짜리가 있다고?
예, 8천 원, 8천 원 맞아. 이거 저거 저기 구제 가면은 막 7천 원, 8천 원짜리 많아 이거.
야, 이거 잘 나오네. 예. 부산에 국제시장 가면 이런 게 많구만. 이것도 부산 국제시장 작품이에요?
부산에 아니 이거는 동대문 동대문. 이게 습관이 돼야 되더라고 습관이.
아, 오늘 PR 안 하면 왠지 그 손님 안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이 그 당연하죠. 무조건 해야죠 피아노.
어.
근데 이 특징이 다 꽃이네요.
아 이 아줌마들은 아줌마 복장 자체가 꽃을
다 꽃이.
어.
신어 해야죠.
아줌마는 홍보하기 위해 나름대로 동묘창에서 조끼 꽃 운동화 그다음에 꽃 아줌마 복장을 입고 오늘도 열심히 PR하려고 준비 중이다.
풀 세팅. 세팅하려면 여기 제작을 제가 머리를 써서 다 하는 거죠 여기 딱 이런 것도.
어, 예. 예.
아.
아, 최강 부킹 아줌마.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PR도 한 팀 한 팀 하다 보면 재밌어요.
예.
그래서 하나도 안 온다고 실망은 안 해요. 왜 내가 최선을 다했으면 거기에 대한 보답이 언젠가는 돌아온다 생각으로 하는 거죠, 그냥.
예. 예. 역시. 아, 그 단추나 잘 예.
하루도 안 빠지고. 어, 단추해야죠.
어, 이렇게 엇박지 않았습니까?
저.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이제 빨리 이제.
전국 전국을 다 돌아다니셨네요.
저는 근데 태어나서 딴 일을 안 해봤습니다. 밤일만 딱 27년 했습니다.
음.
와.
저는 항상 손님들한테 뭔가를 줘야 된다는 생각에 어, 사야지, 사야지, 사야죠.
아, 직접 돈 주고 구매해서 알마겐.
알마겐도 사고, 고무줄, 여자는 고무줄.
아, 이거 아, 이게 PR 용품이구나.
나 남자는 사탕, 그리고 남자들 이거, 이런 것도 딱 심 쓰시라고.
예. 아, 이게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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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씻으라고.
아, 청결제, 청결제. 씻으라고.
아, 씻으라고.
씻으라고 청결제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아.
이게 원래라면은 아줌마가 두 명이에요.
어, 아줌마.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어, 이분 누구예요? 이분 박셀인가? 아.
여기 내 아줌마가 원투로 했는데 지금은 일은 안 하는데 원래 아줌마 복장을 해서 두 명이서 복장을 하고 두 명이서 PR을 했지.
아. 예. 예. 음. 아, 그래요? 자, 우리 박셀 평상시에 아줌마는 어때요? 예. 뭐.
너무나 좋아요. 효과가 없는 분들은 효과 없는 분들은 라샤 잡아요.
오. 오.
라샤 요즘에 틱톡에 뜨는 사람이거든요.
아.
어, 그렇지.
라샤 예 오늘 좀
제 머리 같은 느낌.
아, 티가 안 난다.
예, 한 번만 써봐요. 아 랄라샤 아 역시
아, 이걸 쓴다.
어, 써야지, 써야지.
아, 한번 써봐요. 예. 신발 너무 마음에 들어. PR하기 전에 아, 요거 하나 드세요.
예.
저, 저 우리 고독한갱년기 자 헬시디어 어, 퍼펙트 이문 하나 드세요. 쭉 들이키고 가세요. 이 뭐라고요? 헬스디어 퍼펙트 이문.
SD 퍼펙트 이론.
예, 시원하게 하나 드세요.
상봉 한국관 나이트클럽 아줌마를 찾아주세요.
이거 녹음하신 거예요?
아줌마
예, 제가 녹음해가지고 다니고 음악도 나오, 음악도 바꿔가지고 다니고
아줌마 안녕하세요.
예.
상봉동 한국관 나이트클럽의
또 춤도 추고 이래 다니고 해야죠, 뭐. 즐겁게 PR을 해야지.
나이트클럽의 이 변들이 주변에서는 PR을 못한다.
야, 요소는 안 하고 저 뒤에서부터 해야지.
아. 아, 근데 오늘 사람이 많이 없네요, 길거리에.
아, 사람 없어도 해야죠.
이게 몰리는 시간이 또 있나, 이 피크 타임이?
사람 없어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덟, 여덟 시부터가 조금 몰린 시간인데 저는 그냥 일찍 나와서 사람이 있든 없든 식당 들어가서 PR을 해야죠.
아! 아. 예. 아. 아. 한 장 주고 또 많다 또 한 장 주고 또 한 장 주고 계속 이제 기억날 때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동반도 혹시 PR이 가능한가요, 혹시?
아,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니까 동반은 잘 안 할래요.
예. 아, 아.
왜냐면 동반을 하긴 하는데 될 수 있으면 동반 PR을 안 하죠.
예. 예. 아.
왜? 좀 불편해 하실까봐. 손님이 나이트에 동반이 왔는데 명함을 주면 좀 불편해 하더라고.
아. 그렇죠.
어, 여자 손님이 와야지 나이트가 잘 되니까 저는 여자 PR을 많이 합니다.
예. 그렇죠.
하는 거죠. 여기 딱 들어가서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 일요일이지만 형님, 최선을 다해서 부킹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늘 나이트 한번 오십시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해드릴게요, 형님.
네.
제가 또 부킹에 또 전문이잖아요. 형 잘생겼는데.
아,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형님, 상.
아, 잘한다. 아, 아, 잘한다.
형님, 파이팅! 열심히, 열심히 해야지, 형님.
야.
PR 할 때도 열정을 안 가지면 손님이 안 와요.
예. 예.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아, 저 손님 올 것 같다.
예.
저 손님 안 올 것 같다. 딱 그 눈에 보이나, 게 아.
아, 근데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오든 안 오든 무조건 손님한테 PR을 해야죠.
아, 그냥, 그냥, 그냥 남자는 무조건, 아, 여자는 무조건.
예, 올지, 올지 안 올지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아, 아, 알겠습니다.
예, 형님, 나이트 한번 오십시오.
아.
20대 많지, 형님. 아, 할 수 있지. 제가 또 이 전문이잖아, 형님. 형님, 진짜로 오늘 한번 시켜드릴게요. 연말에서. 못하면 맞아야지.
계산 안 해서.
그게 안 해도 되지. 그만큼 해드려야지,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좀 더 오십시오.
아, 잘한다. 아.
네, 이제 파이팅이 넘쳐야 돼요. 파이팅이 안 넘치면 손님이 안 올, 텐션을 올려야 텐션을.
아, 텐션 진짜, 아, 기가 막히시네요. 예. 그렇죠.
텐션이 안 올리면은 손님이 안 와요.
예, 예, 예. 어디, 얼마만큼 걸어다니, 몇 시간, 걸-
아니, 하루에 한 1시간 반 해요. 1시간 반.
한 시간 반 동안 출근해서 청소하고 나와서 한 시간 반 동안 걷는다.
걸어 다니면서 해야죠.
아, 역시.
왜냐하면은 내가 발로 뛰어야지만 손님을 만날 수 있는 거니까 손님을 만나려면 내가 뛰어야죠.
아, 그렇죠. 아,
안 뛰면 손님을 못 만나는 거지.
아, 제가 많이 부끄럽네요. 아, 진짜로.
아니, 아니지. 아니, 그거는.
제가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계속 돌아다니면 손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예, 아, 어, 시다가 항상 기웃기웃거리시네.
어, 식당, 식당 주인, 주인, 주인하고도 친해요.
아, 역시 주인하고 친하다.
사장님, 안 계시네.
아, 예.
오늘 누님들, 누님 제가 모시겠습니다.
나이트는 우리
네.
아니
어유 우리 사장님. 사장님 상.
같이 가면 안 되죠.
아니요 죽을라고 나 몰래 또 갈라고?
아, 같이 오셔야죠. 예. 아, 맞네, 맞네, 맞네. 또 사모님 싫어하네. 싫어하면 안 되지.
아니 나 몰래 다니.
예, 몰래 오면 연락할게요.
근데 다 분위기가 좋으신.
아, 예, 뭐, 예.
아, 근데 파이팅이 엄청 넘친다.
활기차게 해야죠. 예.
네, 그러니까요.
아, 역시.
예, 파이팅을 해야 돼요. 나이트 한번 오시라고 명함 한잔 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갤포스 하나 딱 드시고 형님 시켜드릴게요. 자신 있습니다. 형님 너무 잘생겼습니다. 예, 형님 파이팅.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 물주구나. 예, 형님 물주. 오, 아, 우리 내가 또 물주를 잘하는 거잖아. 형님 내가 최선을 다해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형님. 좀 이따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모님 피자 좀 하겠습니다. 사장님 나이트 한번 오시라고 명함 한 장 놔두겠습니다. 갤포스하고.
자 오늘도 어, 상봉동 먹자골목에서는 아줌마 홍보 및 PR 또 열심히 근무를 한다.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자기 명함으로 홍보를 하는 아줌마 그것도 응원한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 인사가 몸에 딱 배긴 것 같아.
아, 예, 인사를 잘해야 돼요.
딱 항상 인사하는 법.
그렇죠.
아, 태진아의 아줌마?
그렇죠.
이렇게 막 춤도 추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 텐션을 올리려면 음악을 트는 이유가 내가 텐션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아.
뭐라고요?
한번 또 간판 한번 싹 찍어주세요. 예, 삼겹살 코스를 꿀삼겹.
요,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가모.
아, 갔다 오세요.
이모, 요 갤포스 이거 지- 하나 드세요. 직원들도. 예, 감사합니다. 형님, 나이트 한번 오십시오. 어, 시간 되면 오세요. 오늘 일요일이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진짜로 잘해드릴게요. 어, 잘생겼네. 파이팅입니다.
아, 잘한다.
예, 감사해요. 예, 이모님, 감사합니다. 근데 피아노 하면 재밌어요, 이제.
아, 피아라는 재미가 뭐예요? 네.
손님이 하나도 안 와.
네.
그래도 이제 기대감 있잖아요. 오늘 출근하면은, 아, 그래도 올 수가 있겠다는 기대감.
아. 아.
그리고 여, 여자 손님을 데리고 올 수 있다는 기대감?
근데, 예.
언니야, 시간 되면 혹시 나이트 한번 오시라고 명함하고 고문 좀 놔두고 갈게요.
잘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어. 그, 어, 지금 방송 찍고 있어.
대표님도 저 속안, 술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드세요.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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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이, 담당이 나야.
갤포스도 하나 드시고.
그, 명함 주세요.
예. 아이, 그래도 갤포스는 하나 줄 수 있잖아요.
아, 아, 한 잔 먹으러 올게.
예.
어.
자, 그래서 같이 올게요.
아, 근데 이게 PR 이 용품 있잖아요.
예.
머리끈, 겔포스, 그리고 아까 그 남성분들 그, 저, 그 닦는 거.
음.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건데.
아이고, 비, 비용은 내가 쓴 만큼 돌아온다 생각해도 PR품은 많이 뿌려야 돼요.
예.
뭐든지.
아, 경상도 사나이가 진짜 시원시원하다. 이렇게 뭐.
지역별로 그런 차이도 있나요? 이렇게 많이 들어요.
아, 지역별로 차이가 있죠.
어.
지역별로 이 PR을 하다 보면 서울, 서울 쪽은 여자분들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내가 느끼기에
네.
네네네네.
좀 상냥한 이런 느낌을 받는데 다른 지역은 이런 사람이 많아요.
네.
나이트 오세요. 안 가요! 하면서 명함 던지는 사람도 있고.
아, 서울 쪽은?
아니, 서울 쪽은 괜찮아.
아, 서울 쪽은 괜찮아.
밑에, 밑에 지방 쪽은 여자들이 좀 더 센 여자들이 많더라고요.
아.
어디가 제일 드세요?
어, 제가 이래 보니까는 마산, 뭐 이런 마산이라든지 경남 쪽, 통영, 뭐 이런데 그런 여자분들이 바닷가 쪽이잖아요.
네. 어. 어. 어.
바닷가 쪽이니까 너무 좀 더 세더라고.
야, 그 안 해본 데가 없네. 전국에 있는 나이트를 다 다녀봤네.
아, 나 다 다녀봤죠, 나는.
야, 여긴 사람 많네, 여기는.
예, 여기 딱 들어가서 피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야, 저 단체도 있네.
피아를 해야 되니까. 여기 밥 먹으러 왔어? 이거 갤포스 하나 먹어.
어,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아이, 먹어, 먹어, 먹어. 자, 시간 될 때 와요. 예.
어떻게 보면은 이 고릴라보다도 더 유명해질 수 있는 사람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사장님, 나이트 한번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저 유튜브 하나만 제대로 터지면은, 어.
아니, 피아노하다 보면 저기 모자 쓴 사람 친해요.
예.
옛날, 안지가 한 10년 됐는데요. 진짜로, 요, 요분, 요분. 10년 됐지. 노-
10년 전에도 서울에서 하셨었어요?
올라온 건 10년인데 경기도권에서도 많이 있었잖아요.
아.
수원에서도 오래 있었어요.
그러면 지방 다니다가 만난 손님을 서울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어이, 당연하지. 피하라고 있는데 갑자기 내보고 하는 말이 너는 왜 그렇게 돌아다니냐고. 도대체 홍길동이냐고. 그런 손님 있어요.
도대체 이 정체가 뭐냐고. 근데 또 놀러와가지고 술 팔아준 손님 있다니까? 아, 진짜요.
아.
내가 텐션이 좋아야지 손님이 온다니까.
그러면 한 시간만 동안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고 돌아다니고 하는 거야?
아, 계속 돌아다녀야지. 계속 요런 데 또 들어가야죠.
어.
아니, 안녕하세요, 형님. 시간 되면 나이트 한번 오시라고 명함 좀 드렸습니다.
아, 잘한다. 아. 아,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네?
아, 비가 와도 해야죠. 비가 와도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해야죠.
근데 지금 이제 8시에 이제 복귀해야지, 이제.
비 오면 저는 우산도 안 써요, 잘. 그래 좀 불쌍해 보여야지 손님들이 좀 막 감성적으로 올 수 있으니까.
예. 그렇지. 예. 예. 또, 이제 지금 들어가면 뭐 하는 거야, 이제?
이제 옷 갈아입고 손님 오면 맞을 준비를 해야죠.
예, 옷 갈아입고. 아, 이제 좀 뭔가 이제 PR을 뿌려놨으니까 좀 손님을 기다리는 기대감.
예. 기대감 있잖아요. 기대, 기대감, 기대감.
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PR을 하는 거잖아.
역시. 예, 맞아요, 맞아요. 언젠가 온다는 그 설렘 기대감. 근데 가게를 또 옮겨?
예, 그렇죠. 예?
가게를 또 옮겨?
아, 근데 이제 안 옮기려고 이제 너무 많이 옮겨가지고. 한국,
지금 이 가게가 몇 번째죠? 이 가게가? 마지막.
이게 다 100군데가 넘어, 백, 백, 백 군데가 넘지.
100군데. 아.
아, 근데 이 영상 보는 사람이 혹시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그렇죠. 예.
와, 저 새끼는 어, 옮기 다니면서 이제 유튜브 찍었네. 그런 말까지 할 것 같아요.
예, 그렇지.
근데 이제 진짜 방도 잡았기 때문에 이- 여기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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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어, 이따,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예, 이따, 예, 들어가세요.
예, 스탠바이 하고 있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내 손님이었는데요.
연예인.
예, 바- 일주일에 한 번씩 왔는데 연예인인데 왔는데 좀 까다롭죠, 연예인들은.
네. 음, 연예인들 까다롭다.
좀 까다롭죠, 까다롭죠.
어, 연예인들은 주로 나이트면 어떻게 놀아요?
이쁜 여자분 아니면 상대를 안 하더라고.
그것도 연예인도 A급, B급, C급이 있잖아.
이뻐야 돼요.